안녕하세요. 미국 엘에이에서 내과 전문의와 신장내과 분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닥터 조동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다이어트 음식 그리고 당뇨에 좋다고 하는 음식 중에 대표적인 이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식품이 정말로 좋을까 정확하게 알고 드셔야 된다고 생각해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뇨, 다이어트 하면 굉장히 많은 음식들과 식품들이 광고가 되고 있고 좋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음식이 왜 좋은지를 알아야 오히려 자신에게 해가 될 수 있는 음식인지를 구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왜 좋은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그 중에서 오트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트밀은 수많은 유튜브뿐만 아니라 건강 채널 아니면 건강 매거진에서도 좋은 건강식품으로 지정이 돼 있고 공식적으로도 그렇게 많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트밀이 왜 좋은지, 정말 좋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먼저 정확한 답은 좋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해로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트밀이라고 하면 귀리를 구운 후에 가공을 해서 나온 것이 오트밀인데요. 가공하지 않은 오트를 oat grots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oat grots를 쿠킹을 하려면 밤새도록 물에 잠궈 놨다가 뭐 쿠킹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다 보니 이것을 가공을 해서 만들어서 크게 세 가지가 시판이 되고 있는데요. Steel cut oatmeal이라고 해서 칼로 잘게 자른 것이 steel cut이고, 두 번째는 rolled oatmeal이라고 해서 오트를 실린더 같은 데다가 이거를 꽉 눌러 가지고 편 오트가 있고요. 그리고 quick oatmeal이 가장 가공이 많이 돼서 작게 분해가 된 것이 quick oatmeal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 환자분들도 오해를 하시고 많은 다른 분들도 오해를 하셔서 이 오트밀을 잘못 섭취를 해서 오히려 당뇨가 더 악화가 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분들이 어떤 오해를 하셨냐면 오트밀이 좋다고 하니까 이거는 보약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더 추가로 드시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든지, 아니면 오트밀에는 탄수화물이 하나도 없다고 믿으시고 마음껏 드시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오트밀에도 탄수화물이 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양표를 보면 오트밀 한 컵을 이백삼십사 그램으로 그 안에 탄수화물이 이십칠 그램 함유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쌀 한 컵은 백오십팔 그램으로 탄수화물 용량이 사십오 그램입니다. 그것을 똑같은 그램으로 따진다고 하면 쌀 이백삼십사 그램은 육십육 그램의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백미를 먹으면 탄수화물이 더 많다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계산을 해본 것처럼 오트밀이 전혀 탄수화물이 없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좋다고 생각한 반면에 의외로 꽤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아이 수치를 보자면 롤 오트는 지아이 수치가 오십, 그리고 오트밀은 오십오, 현미도 오십오, 백미는 팔십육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지아이 수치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한 오, 육 년 전에 몇 번 만든 적이 있는데요. 지아이 수치라는 것은 어떤 식품을 먹었을 때 얼마나 빨리 혈당이 올라가는 수치를 숫자로 표기한 것인데요. 그래서 지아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혈당이 빨리 올라가는 음식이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은 지아이 수치가 낮은 음식을 먹어야 당뇨 관리에 좋은 음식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가능성이 있는 음식들입니다. 여기서 지아이 수치라는 거는 그걸 먹고 얼마나 빨리 혈당이 올라가냐는 것만 표기를 한 거기 때문에 아무리 천천히 올라가도 많이 먹게 되면 혈당이 오랫동안 상승이 돼 있고 칼로리도 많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좋지는 않다라는 것을 반드시 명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트밀이든 현미든 둘 다 공통점은 백미에 비해서 식이섬유가 훨씬 많이 있고 그 식이섬유는 소화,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아이 수치가 좋은 점수를 주는 거거든요. 따라서 소화가 안 된다는 것은 내 위와 장에서 가스가 발생하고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소화불량 아니면 복부 팽만이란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설사까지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현미나 오트밀을 먹으면 너무 많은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어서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대중매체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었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야기되지 않는 부분은 오트밀과 현미 같은 것은 칼슘, 칼륨 등 미네랄과 미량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 있어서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콩팥병이 있으신 환자분께서는 이런 전해질과 미네랄들이 오히려 너무 많아서 독이 되는 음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은 현미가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지만 나중에 콩팥병이 합쳐지게 되면 현미를 먹지 말고 오히려 백미를 드시는 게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현미에서는 칼슘, 칼륨, 그리고 인 수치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빼기 위해서 밥을 드셔야 된다면 현미 대신에 아예 쌀밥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콩팥에 문제가 없거나 장에 문제가 없으신 분이라면 오트밀도 그리고 현미도 좋을 수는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는 많은 분들을 포함해서 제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까지도 오트밀이나 현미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런 방송을 해도 좋다 그러면 초반에만 보시고 아 좋으니까 막 먹어야 되겠다 라고 잘못 오해를 하셔서 이게 무슨 보약인 것처럼 많이 먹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셔서 아침에 정식으로 쌀밥을 드시고 나서 오트밀이 좋다고 하니까 추가로 오트밀을 먹으시는 분도 있었고, 계란 한 개와 아보카도 반 개를 잘라서 아침으로 드셨던 분인데 현미가 더 좋다고 현미를 드신 분도 있고 오트밀로 갈아타셔서 드신 분이 있었는데요. 결국 좋은 음식을 놔두고 더 나쁜 음식으로 갈아탄 거가 되죠. 첫 번째 환자, 아침에 밥을 다 드시고 오트밀을 추가로 드신 분은 결과적으로 아침에 백미를 다 드시고 백미의 한 반 정도 되는 것을 현미로 더 추가해서 드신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이 드신 거지 이게 현미를 드시고 더 좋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식으로 오트밀이나 현미가 좋다고 해서 그걸 추가로 먹어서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절대 오산이고, 백미보다는 덜 나쁘다라는 것이 정확한 말이겠죠. 그리고 당뇨가 있으신 분이 계란 한 개와 아보카도 반 개를 드셨다고 하면 탄수화물이 거의 안 들어간 음식인데 오히려 그거에서 탄수화물이 더 훨씬 많이 들어간 오트밀을 먹었다면 결과적으로 당뇨가 더 악화가 되겠죠. 그래서 항상 자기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내가 먹던 거에서 더 좋은 쪽으로 바꾸시는 것이 좋지, 백미를 먹으시던 분은 오트밀이 좋겠지만 계란과 아보카도를 먹은 분들은 오히려 탄수화물이 올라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오트밀을 비롯해서 많은 건강식이 한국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미국에서 시작된 것들, 서양에서 시작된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정말로 그게 좋을 수도 있지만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아침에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시리얼이나 빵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머핀 이런 것을 먹는 대신에 오트밀을 먹었다면 굉장히 좋아진 식생활이 변화를 준 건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드시지 않는 분들이 많다 보니, 그리고 특히 노인층에서는 그런 걸 잘 안 드시다 보니 그런 분들이 오히려 건강하게 계란 하나 아보카도를 먹다가 오트밀로 바꾸는 그런 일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트밀하고 현미를 조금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의 식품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모든 음식에 적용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뇨가 있어서 당뇨에 좋은 음식을 찾으시는 분이나 아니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좋은 음식을 찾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게 지금 어떤 음식보다 더 나쁜 건지 더 나은 건지를 비교를 해서 내가 먹는 것보다는 좋은 음식이면 선택을 하시고 내가 지금 있는 것보다 나쁜 음식인지를 확인을 하셔서 실행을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